거센 북서풍이 굽이굽이 이어진 골목길을 매섭게 휘젓고 지나가 살을 에는 듯한 추위를 몰고 온다. 낡은 기와지붕 위로는 밥 짓는 연기가 뭉게뭉게 피어올라 섣달 그믐날 저녁의 잿빛 하늘과 어우러진다. 어디선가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낭낭하게 울려 퍼지고 동네 사람들의 새해 인사가 오간다. 멀리 읍내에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폭죽 소리가 정겹다. 사람들은 분주하게 집 안팎을 청소하고 떡국을 끓이며 새해 맞이 단장을 한다. 하지만 마을 변두리, 낡은 전주 기와집에는 그 모든 떠들썩한 소리가 마치 닿지 않는 듯 고요하다. 박씨 할아버지는 칠순을 훌쩍 넘긴 노인으로 묵묵히 제단 앞에 서서 정성스럽게 향을 피워 낡은 향로에 꽂는다. 은은한 향 냄새가 소박한 집 안 가득 퍼져 아궁이에서 피어오르는 온기와 섞인다. 할아버지는 돌아가신 아내의 영정사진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쉰다. 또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갔구먼? 할아버지는 쉰 목소리로 나지막이 읊조린다. 주름진 손으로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빛바랜 사진을 조심스럽게 닦는다. 사진 속에는 젊은 날 아내의 모습과 늠름한 청년이었던 아들 승희, 부모님 곁에 다정하게 서 있다. 하지만 지금은 오직 할아버지 홀로 남았다. 승희는 십 년 전 이 집을 떠나 젊음의 꿈과 이루지 못한 이별의 아픔을 가슴에 품고 기약 없는 길을 떠났다. 그때 승희는 스물다섯. 가슴에는 뜨거운 열정과 희망이 가득했다. 고향을 떠나 부산에서 성공하겠다는 부푼 꿈을 안고 있었다. 하지만 평생을 목포에서 목수로 살아온 박씨 할아버지는 도저히 그럴 수 없었다. 아들이 집을 지키며 대를 이어 목공 일을 이어가길 바랐다. 결국 부자간에는 격렬한 다툼이 벌어졌다. 승희가 떠나던 날 박씨 할아버지는 마을 사람들 앞에서 목소리를 높였다. 네가 떠나기로 선택했다면 다시는 돌아올 생각 말거라. 그 말은 마치 저주처럼 지난 몇 년 동안 할아버지의 귓가에 맴돌았다. 이제 이웃들이 가족들과 오순도순 모여 앉아 새해를 맞이하는 동안 박씨 할아버지는 아궁이의 불과 영정사진 속 아내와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눌 뿐이다. 저녁이 되자 할아버지는 툇마루에 앉아 담배를 한 모금 깊게 들이마시며 먼 곳을 바라본다. 오늘따라 골목길 가득 붉게 걸린 제등이 더욱 애잔하게 느껴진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어둠이 걷히지 않은 채 남아있다. 그때 갑자기 똑똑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린다. 할아버지는 깜짝 놀란다. 이 늦은 밤에 누가 찾아온 거지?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문으로 향한다. 이 늦은 밤에는 누구도 손님을 맞지 않는다는 것을 마을 사람들은 다 알고 있을 텐데. 계세요. 문을 열자 스무 살 즈음의 젊은 여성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건넨다.
초라한 행색의 젊은 여인이 추위에 몸을 웅크린 채 서 있다. 가녀린 두 손은 몹시 떨리고 있다. 집안에서 새어나오는 희미한 등불빛이 창백한 얼굴과 지친 기색이 역력한 두 눈을 비춘다. 저, 죄송하지만 하룻밤만 묵어갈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는 눈살을 찌푸리며 날카로운 눈빛으로 여인을 쏘아본다. 누구요? 어쩌자고 이 밤에 남의 집 문을 두드리는 거요? 여인은 마치 눈을 마주치기라도 두려운 듯 고개를 숙인다. 저는 이 일하는 사람이에요. 고향에 내려가는 차를 놓쳐서 죄송하지만 딱 하룻밤만 묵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내일 아침 일찍 떠날게요. 할아버지는 더욱 얼굴을 찡그린다. 지난 세월 동안 고독에 익숙해진 할아버지는 누구도 자신의 삶에 발을 들여놓는 것을 원치 않았다. 하지만 떨리는 여인의 두 손을 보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늙은이야 괜찮지만 저 젊은이는 얼마나 추울까. 내쫓았다가는 얼어 죽을지도 몰라. 할아버지는 잠시 고민하더니 한숨을 내쉬며 입을 연다. 딱 하룻밤만이에요. 그리고 내일 아침 일찍 떠나요. 여인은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하고 집 안으로 들어선다. 굳게 닫힌 문이 바깥의 매서운 바람을 막아준다. 하지만 박씨 할아버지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거센 바람이 불어닥치기 시작한다. 할아버지는 여인에게 따뜻한 차를 한 잔 건네고 맞은편 의자에 앉아 날카로운 눈빛으로 여인을 샅샅이 훑어본다. 여인은 차가운 찻잔을 두 손으로 감싸쥔다. 따뜻한 온기가 전해지자 굳어있던 손이 조금씩 풀린다. 여인은 할아버지의 시선을 피하며 고개를 숙인다. 적막이 감도는 방 안에는 아궁이에서 타닥타닥 타는 장작 소리만 간간이 들려온다. 어디서 왔소? 할아버지가 나지막한 목소리로 무거운 침묵을 깬다. 여인은 머뭇거리다가 조심스럽게 대답한다. 절. 부산에서 왔는데 차를 놓쳤어요. 고향은 어딘데? 절. 고향은 남양주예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지만 여전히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여인을 쏘아본다. 왠지 모르게 낯설지 않은 느낌이 스쳐 지나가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었다. 여인은 고개를 숙인 채 초조하게 옷자락을 움켜쥔다. 뭔가 숨기고 있는 듯한 모습이다. 그때 여인의 시선이 제단 위에 놓인 가족사진을 향한다. 사진 속에 뗀 승희를 본 여인의 두 눈이 순간적으로 빛났다가 곧바로 꺼진다. 하지만 그 찰나의 순간을 박씨 할아버지는 놓치지 않았다. 할아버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한다. 저 아이, 설마 승희를 아는 건가? 여인은 왜 이 밤에, 섣달 그믐날 밤에 이곳에 나타난 것일까? 할아버지는 불안감을 느끼지만 당장 묻지 않는다.
이 여인이 대체 누구이며 무슨 목적으로 이곳에 왔는지 알아내야만 했다. 바깥에서는 새해를 알리는 첫 폭죽 소리가 터져오른다. 하지만 박씨 할아버지에게는 과거의 문이 희미하게 열리고 있었다. 그리고 할아버지는 자신이 과연 그 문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는지 확신할 수 없었다. 낡은 기와집 안, 아궁이 불빛이 벽에 비쳐 일렁이는 그림자를 만들어낸다. 정적 속에서 장작 타는 소리와 희미한 숨소리마저 또렷하게 들려온다. 여인은 낡은 나무 의자에 웅크리고 앉아 두 손으로 따뜻한 찻잔을 감싸준다. 찻잔의 온기가 차가운 몸을 녹여주고 불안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진정시켜주는 듯하다. 박씨 할아버지는 말없이 여인을 관찰하며 마음속으로 복잡한 생각에 잠긴다. 오랜 세월 동안 섣달 그믐날에 찾아오는 손님은 없었다. 하물며 낯선 이가 하룻밤 묵어가기를 청하는 일은 더더욱 없었다. 왜 젊은 여인이 홀로 이 늦은 밤에 길을 헤매고 있는 것일까? 그리고 할아버지를 가장 혼란스럽게 하는 것은 여인이 영정사진을 보았을 때 지었던 묘한 표정이었다. 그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분명 어떤 떨림과 깨달음의 순간이었다. 할아버지는 담배를 깊게 들이마신 후 조심스럽게 입을 뗀다. 부산에서 왔다 했지. 고향은 남양주라고. 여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할아버지의 눈을 피한다. 그런데 왜 집으로 가지 않고 여기까지 온 것? 여인은 입술을 굳게 다물었다가 어렵게 입을 연다. 차를 놓쳐서. 더 이상 차편이 없는데 섣달 그믐날이라 문연 여관도 없어서. 불 켜진 할아버지 댁을 보고 염치불구하고 문을 두드렸어요. 할아버지는 미간을 찌푸린다. 쉰 목소리로 쏘아붙인다. 내일 아침 일찍 떠나요. 우리 집은 손님 묵을 곳이 아니니까. 여인은 고개를 숙인 채 작은 목소리로 대답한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차를 홀짝였지만 여전히 의구심을 떨쳐낼 수 없었다. 할아버지는 여인이 뭔가 숨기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섣불리 캐묻지 않았다. 진실은 때가 되면 스스로 드러나는 법이다. 바깥에서는 매서운 바람 소리가 끊이지 않고 싸늘한 흙냄새가 코를 찔렀다. 맞은편에 앉은 가녀린 여인의 모습은 박씨 할아버지의 잊고 있던 기억을 자극하는 듯했다. 오래전 섣달 그믐날 밤, 할아버지와 승희는 서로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었다. 스물다섯 살 청년 승희는 꿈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시골을 떠나 부산에서 성공하고 싶어 했다. 오래전부터 계획해온 일이었지만 박씨 할아버지는 완강히 반대했다. 거기 가서 뭘 하겠다는 거냐. 헛된 꿈만 쫓다가 결국 빈털터리로 돌아올 거다. 아버지는 늘 그런 식이에요.
제가 뭘 원하는지 알려고 하지도 않으면서. 네가 뭘 원하든 상관없다. 이 집, 이 목공 일이 내 평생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승희는 뜻을 굽히지 않았다. 결국 둘의 싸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전 아버지처럼 살고 싶지 않아요. 승희의 외침은 할아버지의 자존심을 짓밟은 듯했다. 격분한 할아버지는 뺨을 후려쳤다. 다시 한번 말해봐. 승희는 굳게 입을 다문 채 눈물을 글썽이며 집을 나섰다. 그리고 그날 이후 승희는 소식이 끊겼다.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할아버지는 아들의 소식을 단 한 번도 듣지 못했다. 어떻게 살고 있는지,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행복한지 불행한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먼저 연락하려 하지 않았다. 지나치게 강한 자존심과 서툰 사랑 표현이 아들의 안부를 묻는 것조차 가로막았다. 그런데 지금 눈앞에 앉은 여인을 보며 할아버지는 문득 승희를 떠올린다. 어쩌면 운명이 자신에게 무언가를 말하려는 것일까? 여인이 가방을 끌어당겨 소중하게 끌어안는 모습이 할아버지의 눈에 들어온다. 낡은 가방에는 오랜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멀리서 왔는데 짐이 그게 다요? 여인은 깜짝 놀라며 고개를 끄덕인다. 별로 가진 게 없어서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어딘가 석연치 않음을 느낀다. 멀리서 돌아온 사람의 얼굴치고는 너무나 무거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인은 할아버지가 아직 알아채지 못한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듯했다. 저 가방 속에는 대체 무엇이 들어있는 걸까? 할아버지는 묻지 않는다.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경험으로 언젠가 진실은 드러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바깥에서는 요란한 폭죽 소리가 터져오른다. 새해가 밝아오고 있었다. 여인은 창밖을 바라보며 애틋한 표정을 짓는다. 엄마 보고 싶다. 여인의 나지막한 을조림에 할아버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듯했다. 수십 년 전, 아내 역시 섣달 그믐날 밤 할아버지를 남겨두고 세상을 떠났었다. 아내가 없는 첫 번째 설날, 할아버지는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슬픔에 잠겼었다. 그리고 지금 여인의 눈빛에서 그때의 슬픔이 고스란히 느껴진다. 어쩌면 저 여인은 나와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할아버지는 여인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낀다. 할아버지는 자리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다. 잠시 후 여인에게 따뜻한 호박죽 한 그릇을 내밀며 말했다. 자, 이거라도 먹고 속 좀 데워요. 섣달 그믐날 밤에 굶으면 안 좋으니께.
여인은 놀란 표정으로 할아버지를 바라본다. 난생 처음 보는 낯선 이에게 따뜻한 호의를 베푸는 할아버지의 모습에 감동한 듯했다. 여인은 숟가락을 들고 조심스럽게 호박죽을 맛본다. 달콤하고 따뜻한 맛이 차가운 몸을 녹이는 듯했다. 박씨 할아버지는 여전히 여인을 주시하며 생각에 잠긴다. 여인은 대체 어디서 왔으며 왜 그토록 슬픈 눈빛을 하고 있는 것일까? 그리고 무엇보다 왜 승희의 사진을 보고 묘한 반응을 보였던 것일까? 바깥에서는 바람소리가 더욱 거세게 몰아치고 창문이 덜컹거린다. 여인은 창밖을 바라보며 슬픈 표정을 짓는다. 박 선생님. 여인이 조심스럽게 말을 건넨다. 제가 선생님께 여쭤볼 게 있는데요. 할아버지는 눈썹을 치켜올리며 찻잔을 내려놓는다. 말해보시오. 여인은 초조하게 옷자락을 만지작거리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낸다. 절. 사진 속에 있는 분은 선생님 아드님이신가요? 할아버지는 잠시 멈칫한다. 그리고 할아버지의 눈빛은 차갑게 식어간다. 그렇소. 여인은 입술을 굳게 다물었다가 어렵게 말을 잇는다. 지금은 어디에 계신가요? 승희가 어디에 있냐는 질문은 할아버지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힌다. 지난 십 년 동안 애써 잊으려 했던 아픔이 다시금 되살아나는 듯했다. 할아버지는 무의식적으로 찻잔을 움켜쥔다. 그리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대답한다. 모르오. 여인은 놀란 표정으로 할아버지를 바라본다. 모르신다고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슬픔을 감추려 애쓴다. 십 년 전에 집을 나갔소. 그 후로는 연락이 끊겼지. 정적이 감도는 방 안에는 아궁이에서 타닥타닥 타는 장작 소리만 들려온다. 여인은 고개를 숙인 채 손으로 테이블 가장자리를 꽉 잡는다. 죄송합니다. 아픈 기억을 떠올리게 해서. 할아버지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나지막하게 말한다. 괜찮소. 다 지난 일이니. 하지만 사실 할아버지에게는 결코 지난 일이 아니었다. 정적이 흐르는 방 안, 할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쉰다. 마치 지난 세월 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쏟아내는 듯했다. 승희는 나와 생각이 달랐소. 그래서 떠난 거요. 여인은 조심스럽게 질문한다. 선생님과 아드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할아버지는 잠시 망설이다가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한다. 그때 승희는 스물다섯, 뜨거운 열정과 꿈으로 가득 차 있었소. 부산에 가서 사업을 하겠다더군. 하지만 나는 반대했소. 대를 이어 목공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지.
승희는 뜻을 굽히지 않았다. 결국 부자간에는 격렬한 다툼이 벌어졌다. 전 아버지처럼 살고 싶지 않아요. 승희의 외침에 할아버지는 홧김에 손찌검을 하고 말았다. 네가 떠나겠다면 다시는 돌아올 생각 말거라. 그날 밤 승희는 정말로 집을 나갔다. 아무런 말도 없이 짐을 챙겨 떠나버렸다. 할아버지는 자존심 때문에 먼저 연락할 수 없었다. 승희가 잘못을 뉘우치고 돌아오기를 기다렸다. 하지만 승희는 돌아오지 않았다. 여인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있다. 아버님께서는 승희 씨를 찾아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나지막하게 말한다. 나는 찾지 않았소. 왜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다. 내가 잘못했소. 승희에게 너무 모질게 대했지. 여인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한다. 할아버지의 슬픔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듯했다. 여인은 조심스럽게 가방을 열어 작은 나무 상자 하나를 꺼내 할아버지에게 건넨다. 이건 승희 씨가 선생님께 전해달라고 부탁한 거예요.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며 나무 상자를 바라본다. 떨리는 손으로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어본다. 상자 안에는 낡은 손목시계 하나가 들어있다. 낡고 오래된 시계였지만 할아버지는 한눈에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볼 수 있었다. 이 시계는 승희 씨가 늘 간직하고 다니던 시계예요. 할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시계를 손에 쥐고 꽉 움켜쥔다. 이 시계는 할아버지가 승희의 열여덟 번째 생일에 선물했던 것이었다. 아빠, 정말이에요. 그래, 소중하게 잘 간직하거라. 평생 잊지 않고 소중하게 간직할게요. 승희는 그렇게 말했었다. 그랬던 승희가. 할아버지는 시계를 더욱 꽉 움켜쥐며 눈물을 글썽인다. 십 년 동안 승희는 한 번도 시계를 버리지 않았던 것이다. 할아버지는 그 사실에 가슴이 미어지는 듯했다. 바깥에서는 폭죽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진다. 여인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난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선생님. 지금이라도 승희 씨를 찾아가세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인다. 하지만 내가 승희를 만날 자격이 있을까? 내가 떠나기로 선택했다면? 다시는 돌아올 생각 말거라. 할아버지는 후회와 슬픔으로 가득 찬 눈으로 여인을 바라본다. 선생님께서는 승희 씨가 보고 싶지 않으세요? 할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다. 그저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끓어오르는 것을 느낄 뿐이다.
여인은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다정하게 말한다. 승희 씨는 지금 많이 아파요. 선생님께서 곁에 계셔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할아버지는 결심한 듯 고개를 끄덕인다. 좋아. 승희에게 가자. 여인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할아버지의 손을 잡는다. 그리고 두 사람은 함께 밤길을 나선다. 낡은 기와집에는 희미한 불빛만이 남아있다. 하지만 박씨 할아버지의 마음속에는 희망의 불빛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한다. 새벽이 밝아오고 병원 복도는 텅 비어있다. 박씨 할아버지는 초조한 마음으로 병실 밖을 서성인다. 혹시라도 승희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봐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다. 침대에 누워있는 승희의 얼굴은 여전히 창백하다. 할아버지는 승희의 손을 잡고 가만히 쓰다듬는다. 미안하다. 승희야. 모든 게 다 내 잘못이다. 할아버지는 흐르는 눈물을 훔치며 승희의 이름을 나지막이 부른다. 그때 승희의 눈꺼풀이 천천히 올라간다. 아버지. 승희가 힘겹게 입을 연다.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며 승희의 얼굴을 가까이 들여다본다. 승희야. 정신이 드는 거냐? 승희는 희미하게 미소를 짓는다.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할아버지는 승희의 손을 꽉 잡으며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본다. 네가 아프다는데 아버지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냐? 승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린다. 할아버지는 승희의 눈물을 부드럽게 닦아준다. 미안하다. 아버지 때문에 내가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승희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할아버지의 손을 더욱 꽉 잡는다. 아니에요. 아버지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예요. 승희의 말에 할아버지는 감동한 표정을 짓는다. 여인은 조용히 병실을 나선다. 그리고 두 사람만의 시간을 만들어준다. 승희는 천천히 입을 연다. 사실, 아버지께 죄송한 마음뿐이었어요. 아버지 뜻대로 살지 못하고 제 고집대로 살아와서. 할아버지는 승희의 말을 가만히 들어준다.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힘들었지만 제 힘으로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다만 아버지를 너무 오랫동안 잊고 살았다는 죄책감은 떨칠 수가 없었어요. 할아버지는 승희의 손을 더욱 꽉 잡으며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본다. 이제 괜찮다. 지금이라도 이렇게 다시 만났으니. 승희는 눈물을 글썽이며 할아버지에게 기대어 잠이 든다.
따뜻한 햇살이 병실 안으로 쏟아진다. 박씨 할아버지는 승희의 곁을 지키며 그 어느 때보다 평화로운 새해 아침을 맞이한다. 시간이 흘러 봄이 찾아왔다. 박씨 할아버지는 승희와 함께 낡은 기와집 마당에 앉아있다. 승희는 능숙한 솜씨로 나무를 다듬고 할아버지는 그런 승희를 흐뭇하게 바라본다. 이제 좀 괜찮아졌냐? 할아버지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승희에게 묻는다. 네, 아버지. 이제 거의 다 나았어요. 승희는 밝게 웃으며 대답한다. 슬슬 목공 일도 다시 시작해볼까 해요. 할아버지는 승희의 어깨를 토닥이며 격려한다. 그래, 잘 생각했다. 이제부터라도 아버지랑 같이 목공 일을 하면서 살자. 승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할아버지에게 다짐한다. 네, 아버지. 이제 다시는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을 거예요. 두 사람은 서로를 마주보며 환하게 웃는다. 시간이 흘러 가을이 찾아왔다. 박씨 할아버지와 승희는 목포 장터에서 나무로 만든 작은 장식품들을 팔고 있다. 사람들은 두 사람이 만든 정성스러운 작품에 감탄하며 기꺼이 지갑을 연다. 아이고, 오랜만에 뵙네요. 솜씨가 여전하시구먼요. 손님들은 박씨 할아버지와 승희에게 반갑게 인사를 건넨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손님들에게 친절하게 응대한다. 승희는 할아버지 곁에서 묵묵히 일을 돕는다. 이제는 어엿한 목공 장인이 된 승희의 손길은 더욱 능숙하고 그의 얼굴에는 자신감이 넘쳐 흐른다. 그때 이가 두 사람에게 다가온다. 선생님, 승희 씨, 잘 지내셨어요? 박씨 할아버지와 승희는 밝게 웃으며 이를 맞이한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선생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할아버지의 질문에 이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한다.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남양주에서 작은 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정말 잘 됐네. 언젠가 한번 놀러 가야겠어. 할아버지는 흐뭇한 표정으로 말한다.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든 하늘 아래 박씨 할아버지와 승희, 그리고 이는 낡은 기와집 마당에 앉아 저녁 식사를 한다. 따뜻한 밥과 맛있는 반찬이 가득한 밥상을 앞에 두고 세 사람은 즐거운 대화를 나눈다. 승희는 할아버지에게 말한다. 아버지, 이제 걱정 마세요. 제가 아버지 곁에서 평생 함께할 테니까요.
할아버지는 감격에 겨운 표정으로 승희의 손을 잡는다. 고맙다. 승희야. 정말 고맙다. 세 사람은 서로를 따뜻하게 바라본다. 그날 밤, 박씨 할아버지는 툇마루에 앉아 밤하늘을 바라본다. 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바람은 잔잔하게 불어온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눈을 감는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간절히 소망한다. 부디 우리 승희가 앞으로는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 어느덧 시간이 흘러 또다시 섣달 그믐날이 찾아왔다. 박씨 할아버지와 승희는 낡은 기와집 제단 앞에 서서 정성스럽게 제사를 지낸다. 제사 음식은 예전보다 훨씬 풍성해졌고 집 안 가득 따뜻하고 행복한 기운이 감돌고 있다. 승희는 할아버지에게 조용히 말한다. 아버지, 이제 마음 놓으세요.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함께 행복하게 살 거예요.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승희의 어깨를 토닥인다. 그리고 두 사람은 함께 밤하늘을 향해 소원을 빈다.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밤하늘에는 아름다운 폭죽이 터져 오른다. 낡은 기와집에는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그 안에는 행복한 가족의 웃음소리가 가득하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